안녕하세요. 메탈 괴탈TV 신대장입니다. 어떤 사람은 펜타사 좌약을 쓰고, 또 어떤 사람은 아사콜 좌약을 쓰고, 또 누구는 펜타사가 좋다 그러고 또 아사콜이 또 좋다는 사람도 있고, 도대체 뭐가 틀린 거야? 그래서 오늘 신대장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성분은 동일합니다. 근데 뭐가 틀리냐? 코팅이 틀립니다. 펜타사는 코팅이 되어 있고 아사콜은 코팅이 안 돼 있어요. 유산균을 코팅하는 이유가 뭐죠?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기 위해서 코팅을 하는데요. 좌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팅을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이 도달 지점이 틀려요. 대장까지 영향을 주느냐 아니면은 직장에만 영향을 주느냐, 그 차이가 있습니다. 나는 직장에도 염증이 있고 대장에도 염증이 있다 그러면은 펜타사를 쓰시면 되고, 그나마 나는 다행히 이제 직장에만 염증이 있다 그러면은 아사콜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넣을 때는 이 항문에 이렇게 밀어 넣잖아요. 그리고 괄약근을 이렇게 <coughs> 쪼으셔야 돼요. 그래야 쏙 들어갑니다. 아사콜은 미끈미끈 해가지고 잘 들어가요. 근데 이 코팅되어 있는 펜타사는 넣기 좀 지랄입니다. <laughs> 잘 안 들어가요. 이때는 물을 좀 적시셔서 넣으시면 잘 들어갑니다. 이상 펜타사 좌약이랑 아사콜 좌약이랑 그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 끝.